안녕하십니까, 베개거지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코바늘 소품은 바로 대만 누가 크래커 있잖아요. 어인가 아인가? 아무튼 누가 크래커 열쇠고리입니다. 그 보통 인형 만드는 것보다 이 코바늘 소품, 뭐 이 음식물, 음식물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먹는 류, 식품류 만드는 게 좀 더 쉬운 것 같기는 해요. 쉬, 쉽다? 아, 이번 건 엄청 쉽거든요. 좀 완전 초보자, 초보자들도 따라하시기 쉽습니다. 그러니까 어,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고요. 그 만들기 전에 막 이렇게 안절부절하는 손 <laughs> 오늘 왜 그러지? 어, 만들기 전에 언제나 가져보는 코바늘 티타임. 오늘은 바로 짜잔, 티를 즐기다 티즐. 요거 티즐에서 티즐 피치 우롱티라고 하네요. 그 신상이라 사봤어요. 자, 칼로리? 칼로리? 오, 꽤 높네요. 그 물같이 생겼는데 백구십이 칼로리네요. 이제 따보겠습니다. 뭐 손에 물이, 아, 좀 손에 그게 없어가지고 잠시. 아이고, 따가지고 올걸. 이렇게 해서 따라 마시겠습니다. 양이 많아가지고 한 방에 다 못 먹을 것 같아서. 그래서 마셔볼게요. 오! 아, 상큼해. 이거 좀 그 뭐지? 그 복숭아 황도 있잖아요. 황도. <laughs> 황도 국물 먹는 맛이에요. 진짜 딱 그 맛인데? 황도 국물 있잖아요. 나만 먹어요? 여러분도 먹었죠? <laughs> 황도 캔 있잖아요. 그, 그 맛이에요. 되게 상큼하네요. 오, 맛있습니다. 그래서 칼로리가 높은 이유가 있구만. 아이고, 아이고. 그래서 이제 마시면서 진행하고요. 요, 요거 마시면서 우롱 피치, 피치 우롱티 마시면서 하면서 <laughs> 미쳤네, 미쳤어. 죄송해요. 그 우선 예, 누가 크래커 열쇠고리 모셔올게요. 모셔오겠음. 뿅. 여러분, 그 누가 크래커 알죠? 누가 크래커. 그 대만 거. 전 전에 먹어봤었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만들었어요. 왜 야채 크래커 같은 거에 요 안에 그 유, 누가, 누가, 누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찹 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제 그만 떠들고. 자, 이 만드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. 그 코바늘은 언제나 그랬듯이 삼 호 사용하고요. 삼 호. 네, 삼 호 사용하고요. 그리고 실은 진짜 간단합니다. 세 가지 색 실 필요해요. 하얀색, 누가, 누가색 실, 그리고 요 크래커색 실, 예, 해피코튼, 해피코튼 아니어도 상관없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이제 요 초록색 야채 부분 해줄 요거 요 파, 그 초록색 실, 얘는 뭐였더라? 하도 오래돼가지고 퓨어 코튼인가? 이것도 뭐 색깔만 있으면 되, 되는 거라 딱히 뭐 특정 실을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. 네, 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법 설명해 드릴게요. 그 비스킷은 두 개 만들어야 되거든요. 짧은뜨기 있잖아요. 사슬, 사슬뜨기 여덟 코 한 다음에 기둥 한 코 세우고, 그리고 계속 짧은뜨기, 사슬뜨기 이렇게 하고 기둥 한 코 세우고 또 짧은뜨기로 여덟 코, 여덟 코, 여덟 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여덟 단 갑니다. 그리고 마, 마무리로 뺑 한번 빼뜨기로 떠줘요. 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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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뺑. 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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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뺑. 그래서 여기도 당연히 여덟 코가 나오겠고, 여덟 코 나오겠고, 여덟 코 나오겠고, 여덟 코 나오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뺑 빼뜨기 해가지고 두 장 준비해줘요. 근데 이제 그 두 장 준비했을 때 요, 요 부분, 요 야채 부분 있잖아요. 야채 부분 원하는 군데군데에다가 박아주시고요. 그리고 요거, 요 안에 누가 부분은 원형뜨기 여덟 코로 시작해가지고 열여섯 코, 이십사 코, 삼십이 코로 해줘가지고 이제 그 요 비스킷 만든 나머지 쭉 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고정을 시켜주죠. 근데 거기서 비스킷 만들, 만들었을 때 이 마지막 실로 그 사슬을 네 코를 더 떠줘요. 그러고 나서 요 열쇠고리를 고정을 시켜주면 요렇게 요렇게 짱짱한 열쇠고리가 되죠. 이렇게 누가 크래커, 누가 크래커, 누가 크래커 먹고 싶네요. 먹은 지 좀 됐는데. 누구 대만, 아, 지금 대만을 갈 수가 없죠. 하긴 요즘에 그 우리나라에서도 누가 크래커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맛이 안 나요, 진짜. 미미, 미미 크래커인가? 미미 있잖아요. 거기 거가 진짜 맛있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네요. 예, 진짜 초보자분들도 정말 만들기 쉬워요. 저 온, 오늘 한 한 시간 이내로 만들었어요. 한 시간이 뭐예요? 한 시간도 사실 안 걸렸을 수도 있겠는데 한 시간 안 걸리거든요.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누가 크래커 좋아하시는 분들 달고 다닙시다. 자, 그럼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아참, 그리고 혹시라도 뭐 원하시는 캐릭터나 뭐 있으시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저 요즘에 뭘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